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양가 부모님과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 다음을 서약합니다.
두
아낌없는 사랑과 표현으로 아내의 얼굴에 매일 활짝 웃음꽃이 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마주하는 시간, 남편의 입가에 미소가 번지는 예쁜 아내가 되겠습니다.
언제나 당신이 옆에서 기대어 쉴 수 있는 이해와 포용을 지닌 자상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의 관심사도 함께 알아가며 늘 대화가 끊이지 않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늘 가정을 중심으로 생각할 것이며 항상 봄날 같은 윤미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함께하는 마음으로 승재를 지지하고 이 사람의 손을 꼭 잡고 있겠습니다.
저희 결혼을 축복해 주시는 따뜻한 마음을 잊지 않고 진심으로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사일 신랑 이승재,
신부 김윤미.
Through each night we'll keep burning bright. I'm so lucky to be loved by you. And come the storms, whether short or long, well, I'll still be right where you are. I guess you could call it chance, but we know it's more than that. It's like we've always known, been set in stone, unbreakable. It's like I've always dreamed true harmony, unmistakable, unmistakable. Unmistakable.